삼 쿼터 시작은 에시공 공격으로 시작되어 있습니다.
네. 저번 경기에 썼는지 잘 모르겠는데 지난 경기 제가 한 일, 이 분 정도 써봤는데 네. 어, 아마 뒤에 도움 수비를 잡아주기 힘들 것 같아요. 오케이. 다시 먼저 찾아. 그렇지, 천천히.
그렇지.
다시 돌려, 돌려, 돌려. 천천히 돌려. 돌아, 돌아. 그래, 지우. 왼쪽 괜찮아.
지금 정...
우리.
민우 마무리해야 돼.
열렸다.
Good shot, back, back, back. 잘했어, 잘했어.
바로 바로 속공, 하지만 속공을 밀진 않습니다. 일 번이.
얘들아 수비 수비 이해해야 돼.
스위치하고 미들 점퍼.
어, 이거 안 돼.
어우, 깔끔합니다.
스크린 콜 없잖아, 또. 스크린 콜 해주라니까.
괜찮아, 스윙 봐, 스윙.
일 번 현재 지금 십 득점입니다. 십 득점.
저, 저 점수가 안 보여요. 보이세요?
자, 에시공 지금 볼을 돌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
잡지 말고. 뭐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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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손호찬
Good shot. 잘했어, 잘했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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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쉽게 림이 외부합니다. 바로 속공 밀지만 되지 않고 좋은
저 사람 그래, 저 사람. 제발 안 돼. 너가 왜
바로 rim attack, 하지만 실패.
갑자기 왜 그래?
사 번의 속공 돌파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역시.
민우 민우 집중해. 민우 집중해.
Check, check.
어이, 수비가.
Good 수비.
거기 아니야. 거기 안 가도 돼. 지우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이번에 페이크 이후에 패스.
그렇지.
아쉽게 골밑 득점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십팔 대 십삼으로 경영에이가 지금
근데 민우 봐야지. 민우야, 달라 그래라. 에? 민우 뭐?
민우 하자.
리드하고 있습니다. 미들 샷 실패하지만 좋은 리바운드 잘 빼냈고 이번에 삼 점 하지만 에어볼.
민우야, 민우야, 달라고 얘기를 해. 이거 지면 결국 잘하는 두 명한테 지는 거 아니야? 주연이랑 일 번한테.
뒤에 돈다. 스크린 콜 좀 해주고 계속 돌잖아.
내 또, 내 수.
거기 안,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지우야, 체크.
그렇지.
이번에 돌파 좋은
거기만 잡아. 거기만 막아.
올라가는 과정에서 파울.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심판이요?
아니, 심판으로 선수들. 아, 방금.
에시공 오 번 일 파울입니다. 일 파울.
괜찮아, 괜찮아.
누가 봐도 주연이가 공격하는
괜찮아, 괜찮아.
한 명 들어가. 한 명, 한 명 들어가.
뒤에 둘 다 와, 둘 다 와. 지호야, 민호야, 세이프티.
과연 이후는 어떨지.
빠졌다.
빗나갑니다. 하지만 좋은 리바운드.
저건 아니지.
민호! 주윤이, 민호, 주윤이, 민호, 주윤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페이크. 포스트 무브 들어 올라가는 과정에서 파울.
전에
에시공 십일 번 개인 파울 두 개째입니다.
점프 뛰었을 때 그러면 좋긴 해. 아니야, 이마 하이 거.
자신이 쏘고 짧다고 했지만 성공시켜버렸습니다.
타임 하나 쓸까요? 아니면 일단 좀 볼까요?
뭘, 뭐,
세 개, 세 개 있어요.
아우, 씨. 세 개라고?
자유투 지금까지 성공.
후반 타임 세 개.
이거 공격해.
일단 보고.
애들 푸나, 푸나고 오픈하다. 야, 아, 지우가 가운데 있으면 어떡해.
남은 시간 이 분 사십 초 남았습니다. 이 분 사십 초.
오, 낮다, 낮다.
어, 좋은 골밑 투입. 오 번 cutback하고 득점. 이십일 대 십오. 지금 에시공이 조금씩 점차 따라잡고 있습니다.
민호! 민호, 주윤이 봐!
에이,
사 번의 삼 점. 어우, 림도 맞지 않고 들어갑니다.
민호야!
타임 불러도 되겠다.
다음 타임.
그렇지.
코너찬 long two.
Good shot!
하지만 실패.
밀어, 자. 잘라, 잘라.
단독 돌파 이후 좋은 패스. 그리고 골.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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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왜 타임 안 줘?
형, 타임이요.
오.
좋은 리바운드.
아,
하지만 그 과정에서 턴오버.
끊어.
바로 속공 찬스.
제발.
좋은 골밑 투입. 왼손 레이업. 아, 실패합니다.
밀어, 밀어, 밀어!
자, 바로 속공 나가야죠.
밀어, 밀어!
패스야, 패스 봐.
원투 올립니다. 오, 득점. 에시공 이 번의 득점.
미안, 미안, 미안.
십육 대 십칠로
얘들아, 파이팅해, 파이팅! 수비! 콜링하고!
일 분 십, 일 분 십 초 남았습니다. 일 분 십 초.
불러줘.
그렇지!
빌로프, 아, 턴오, 어우, 턴오버였지만, 이, 패, 패스였나요, 이거?
아, 이건 어쩔 수 없었고.
잘했어, 잘했어.
분인데 이걸 하나
십팔 대 십칠. 자, 일 분 이하로 지금 넘어갑니다.
야, 왜 탑에, 탑, 탑에 있지 마.
근데 원래 파울 아웃되면
아,
파울
자, 지금 상대는 쓰리 투 서고 있죠. 코너를 공략해야 됩니다. 자, 점 하지만 실패.
먹어라.
자, 남은 시간 삼십 초.
하나 막자. 나가. 나가 나가. 그렇지.
잘 끊었다. 잘 끊었다.
잘 끌었어, 잘 끌었어.
이십팔 대 십칠입니다. 이십팔 대 십칠 경영A의 리드. 에시공의 타임아웃. 에시공 타임아웃입니다.
야, 지우야, 왜 자꾸 top에 있어?
에시공 타임아웃.
왜 시작을 top에서 해? 상대가 쓰리인데? 아니, 죄송한 게 아니고 왜 이유가 없으면 네가 끌어서 줄 이유가 아니면 찌그러져서 시작해줘야지. 애들이 지금 사십오 도에서 뭐 어떡해. 너가 top에 있으면
형이 top에 있으니까 우리가 받으러 가잖아. 형이 안 막아.
좀 찌그러지라고 사십오 도 쪽으로.
형이 좀 밀던가. 내가 움직여.
야, 그리고 주윤이랑 일 번만 막으랬는데 주윤이랑 일 번한테 계속 먹히면 어떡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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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히지 말고 주윤이를 막는 게 우선이야.
나머지한테 먹혀도 된다니까?
삼 점은 너 때문에 먹힌 거야.
어. 민우야, 내가 계속 밖에서부터 이따가 너 그 영상 보면 내가 계속 소리 지르는 거 보일 건데 하이를 버려. 그냥 주인이한테 붙어 있어.
어, 왜, 그러니까 주윤이를 막, 막는 게 우선이잖아, 지금.
지원도 박스요 그냥.
박스원이 아니야. 지역이지만 사십오 도를 놓치지 말라고, 주윤이.
그냥 과감하게 triple double team 가라니까. 왜냐면 나머지 지금 득점 해봐야 사 점밖에 안 돼. 사 점, 육 점밖에 안 돼. 그럼 그냥 다 주라고. 그 다음 넣으면 다 감사합니다 해.
그러면 지금
너 잘했네 이러고.
그러면 형 제가 일단 주현이 형 사십오 도에서 괜찮으니까 제가 나가고 지우가 근데 좀 수비를 할 때 그냥 상대 쪽 버리고 좀 좁혀서 하이 쪽으로 가는 거야.
그리고 그리고 이제 진짜 따라가야 되거든? 지우야, 오늘 너 컨디션 안 좋잖아. 민우 만들어줘. 아, 맞잖아. 너 어제 술 마셔서 안 좋잖아.
아니 나 좀 봐줘. 너 그냥 다른 데만 보고 나
지우, 민우 많이 만들어주고 갖다 받고 계속 슛
말을 해.
말을 하는데
스타트 이런 거 주고 좀 더 피지컬적이게.
너 말을 안 하기 때문에 못 봐.
진짜 이제 이제 못 따라가면 못 따라가니까.
아니 내가 일억 전이야.
어, 나와 나와 나와. 오늘은 하나 둘 셋.
귀여워.
경영A 사이드 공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시간 많이 남았어 지금.
재밌다, 경기.
이번 쿼터 끝나고 민우랑 김철이를 각각 한 명씩 맨을 붙이고 나머지 그렇게 어.
쉬면 쟤네 못할 것 같은데? 스크린 한 번만 걸리면 해가지고 스크린 그 능력이
자,
자, 남은 시간
없어가지고.
이, 이게 수비가 되나 봐, 봐보자.
이십오 초. one shot, one shot을 할지 아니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단번에 삼 점.
아이고.
이건 어쩔 수 없어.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건 괜찮아. 주인이 잘 푸네, 팀이. 둘이 아닌 다른 애들이 해줘야 돼.
잘 뽑고
안 돼.
트랩으로 인해서
해, 해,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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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파울, 파울, 파울.
사 번에 사 번에 올라가는 과정에서
잘했어 잘했어, 잘 끊었어.
에시공 개인 반칙 한 개입니다.
해, 막아.
자, 다음부터 에시공 파울하면 팀 파울입니다. 삼 초.
자, 체크 체크. 끝 끝. 오케이, 나이스.
주윤아 thank you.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